자, 보겠습니다. 자, 잠깐 끊겼는데, 자, 잠깐 볼게요. 비에이를, 비에이를, 비에이를 이 대 오로 외분하는 거를 한번 찾아볼까 해. 오케이? 아, 다시 한번 기억 좀 떠올려봐. 야, B에다가는 뭐 연결이 돼야 돼? 이가 연결이 되고 A에다가는 오가 연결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이,
그러면 B에다가 연결된 게 이가 돼야 되고 A에 연결된 게 오가 되는 바깥에 있는 점이라는 거지. 일단 외분이니까. 대충 와꾸 나오잖아, 그지? 여기에 연결된 게 연결된 게 뭐가 돼야 된다고 얘들아? B에 연결된 게 이.
이,
그럼 A에 연결된 게 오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그 얘기는 얘가 삼 대 이였다는 얘기야. 납득돼? 지금 그거 한꺼번에 이해됐으면 잘한 거야. 다시 여기가 이고 여기가 오면 오 빼기 이는 삼이잖아. 그럼 여기는 삼이 될 거 아니야. 납득됐니? 오케이? 어, 그러면 얘가 얘네들 선상에 이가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는 오가 연결이 되는 이쪽이 지금 현재 외분점 Q다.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흘러 흘러 아 얘네가 삼 대 이구나 라는 것도 뽑아내야 돼. 이해되니? 오케이? 어, 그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아, 됐어요. 외분점을 요 정도로 하고 이제 증명하겠습니다. 증명. 증명해줘 말아 얘들아. 그냥 지금 구, 구조는 알았으니까 여기다가 옷만 입히면 되거든? 그냥 굳이 증명 안 해도 되지.
네.
네.
그치? 오케이? 어, 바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해줘.
아니요.
아니요.
한 번쯤은 해줄까?
근데 전에 이거 하다가 막히지 않았나? 이게 아닌가?
그때 아 맞아.
이거 원, 원방이었나?
어
아닌데.
아니거든요? 막힌 거 없거든요?
아니에요.
<laughs>
뭐 증명하다가 막혀서 에? 뭐지? 이러고 같이 같이 고민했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야, 나는 기억도 안 나는데 진짜 이것들이.
맞아.
아니 근데 그거 진짜 삼각형 그려가지고 하는데 선생님이 딱 했는데 그 마지막에 그 딱 답이 나왔는데 답이 이상해가지고
어, 맞아. 삼각형. 아, 그거 중선정리였다. 그거. 맞아, 맞아. 다시 하고 처음.
아, 정말 진짜 무서운 새끼들 진짜.
근데 그때 빼기 잘못하셔가지고
자, 자, 써놓으세요. 어, 안 되겠다. 니들이 어, 했다고 하니까 안 되겠어.
근데 그거 아마 중선정리였을걸요? 네 번째였나?
근데 마지막에 일단 구하고 구했어.
야, 지금 녹화되고 있다. 자, 자, 이렇게 됩니다. 지금 됐어요? 오케이? 어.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잡아볼 거야. 여기 M 대 N인 거야. 그럼 여기에 있는 외분점 P의 좌표를 갖다가 얘네들 X좌표, Y좌표로 결정을 내볼까 해. 이해되니? 오케이?
증명 못했다고 지금 그대로 녹화됐을 거야. 지금. 나는 증명 못한 적 없어. 취소! <laughs> 자, 봅니다. 자, M 대 N이야. 누가 더 커? 누가 더 커? M이 더 큽니다.
M이요.
그러면은 지금 요 상태에서 봤을 때 이 경우죠. 지금 요 경우나 아니면 요 경우 뭐 이런 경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어, 그래서 이 경우만 알려주면 나머지 저쪽은 뭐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뒤집어 놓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M이 N보다 클 때예요. 지금 현재 M이 N보다 클 때. 뭐 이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그냥 보여준 것 뿐이야. 그럼 각각의 X좌표를 먼저 잡아내야 되니까 밑에다가 수선의 발을 꽂습니다. 어, 수선의 발 꽂아요. 그 다음에 수선의 발을 쫙 꽂아줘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어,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얘가 뜻하는 바가 A의 무슨 좌표 얘들아? A의 무슨 좌표? X좌표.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것이 B의 X좌표가 되겠죠. 아까랑은 다르죠. 그죠? 아까랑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P의 X좌표가 되겠죠. 이해 되나? 오케이? 어, 그러면 여기 봐라이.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 몇 대 몇?
근데
M 대 N이야. 음. M 대 N. 이렇게 돼. 자, 그럼 들어간다. 자, 그럼 길이로 나타내면 피엑스 마이너스 비엑스 대 그 다음에 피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몇 대 몇? N 대 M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납득되나? 얘들아 이해되니? 오케이. 응. 그럼 이 상태에서 봤었을 때, 이 상태에서 봤었을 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니까 n 곱하기 피엑스 마이너스 n 곱하기 에이엑스는 m 곱하기 피엑스 마이너스 m 곱하기 비엑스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오케이? 어, 그 다음에 m이 n보다 더 크다라고 하였으니 얘를 왼, 오른쪽으로 넘겨볼게요. 얘를 오른쪽으로 넘겨볼게. 그러면 n 마이너스 n 곱하기 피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으로 넘겨주게 되면 엠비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곱하기 에이엑스가 돼요. 음. 납득됐어요? 오케이? 어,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정리를 하자면 아, P의 X좌표라고 하는 것은 하는 것은 뭐 빼기 M 빼기 N분의 엠비엑스 마이너스 M 곱하기 에이엑스 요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납득됐어요? 오케이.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얘네들을 해결을 해보면, 야, 봐라 얘들아, 이번에도 대각선 방향이거든. 잘 봐. 일단 이거는 지금 현재 비율의 이번에는 어떤 거야? 차야 합이야.
차.
차야. 뭐라고?
차.
차. 어, 차야. 차. 그 다음에 지금 봐보게 되면 아까 내분점도 M하고 비엑스가 곱해졌었었지. 기억나나? 그 썼던 거 봐봐. 썼던 거 봐봐. M이랑 누가 곱해졌어?
B X
비엑스가 곱해졌고 N이랑 누가 곱해졌어?
A X
에이엑스가 곱해졌단 말이야. 그래놓고 나서 중간에 들어가 있는 부호가 내분점에서는 얘가 플러스였지. 지금 얘는 무슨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바뀐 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가 구조 외우라고 했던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어, 그럼 봐봐라. M은 지금 누구랑 곱해졌다고? M은 누구랑 곱해졌어?
B X.
비엑스. N은 누구랑 곱해졌어?
A X
에이엑스. 어. 이렇게 갔었던 거예요. 납득돼요? 됩니까? 오케이? 어. 근데 얘는 대각선 방향으로 들어가는 것이 증명 과정에서 살펴보기가 조금 까다로워. 얘는 오케이? 까다로워. 대신에 얘네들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A가 일 콤마 영이고 그 다음에 B가 십 콤마 사야. 납득됐어? 오케이? 어, 십 콤마 사야. 어, 됐죠? 오케이? 그래 놓고 나서 얘를 삼 대 이 외분점을 잡아볼까 해. 삼 대 이 외분점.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들어가는 것은 똑같이 들어가는 거야. 삼은 누구랑 곱해지겠어? B랑 곱해져야 돼? A랑 곱해져야 돼? 비엑스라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얘랑 곱해줘야 되고 이는 누구랑 곱해줘야 돼?
A.
어, A랑 곱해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 X면 X끼리, Y는 Y끼리 계산하시면 되는 거야. 그럼 계산해보자. 그럼 너의 외분점은, 외분점은, 음. 자, 뭐 분의? 그렇지. 일 분의. 둘의 차니까 일 분의 삼이랑 십 곱해서 삼십, 이랑 일 곱해서 이, 빼기 이렇게 된다는 거야. 납득돼요? 오케이? 응. 그 다음 이쪽은 삼 빼기니까 몇이다?
일.
일. 그 다음에 삼이랑 누구 곱해?
사.
그럼 곱하면 몇이야?
십이.
십이. 이랑 영 곱하면 영이잖아. 마이너스 영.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몇 곱하면 몇이야? 이십팔 콤마 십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돼요, 안 돼요? 되죠? 오케이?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이렇게 펼쳐서 살펴보시면 돼요. 야, 여기서 이렇게 계산한 다음에 얘를 그냥 플러스로 바꾸고 밑에를 오로 바꾸면 이게 무슨 점이야? 이게 내분점이야.
네 분의
이해되니? 오케이? 근데 얘네들을 빼고 얘네들을 마이너스를 쓰면 그게 외분점인 거야. 그러니까 구조를 정확하게 외워두면 내분점이면 플러스 쓰면 되고 외분점이면 마이너스 쓰면 되는 거야. 당연히 숙제로 그거 연습하는 거 내가 내겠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어, 그래, 정확하게 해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다음. 그래서 너희들이 이거에 대한 개념이 정확하게 잡혀 있다면 삼각형의 무게중심. 아까 전에 왜, 왜, 왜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무게중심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판단을 좀 해볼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응. 되니 안 되니 얘들아? 돼요? 오케이? 응. 너희들이 올해 나랑 보내는 시간들이 내년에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오케이? 응, 난 그랬으면 좋겠어. 무슨 각형?
삼각.
삼각형. 이해됐죠? 음, 그러고 나서 무게중심의 개념을 알고 있나? 무게중심의 개념을?
네.
무게중심의 개념을 알고 있나? 아직은 너희들한테는 좀 가까운 시간대니까 알 거 아니야. 무슨 선의 교점?
채팅 이등분선.
아니 아니 아니. 음, 음, 중선, 중선.
중점?
중선의 교점이야. 어. 뭐라고요?
중점.
어, 중선의 교점. 음. 어, 중선의 교점이야. 어, 자세하게 들어가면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만 알아두세요. 중학교 때 먼저 하고 오는 개념이니까. 그러면 여기를 이등분 시키는 어떤 선이 이렇게 존재를 했을 거고, 너를 이등분 시키는 어떤 선이 이렇게 존재를 할 텐데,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굳이 나머지 선은 나타내지 않아도 나타내지 않아도 얘네 길이가 서로 똑같아지는 이런 교점. 그럼 이때 이제 교점이 나와 안 나와?
나의
나와요. 이해돼요? 나와요. 그럼 얘를 뭐라고 해? Large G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특징을 살펴보자. 다 썼어? 음, 얼른 쓰세요. 음. 됐어요? 간다. 내가 여기 보조선을 하나 그어줄게.
되니? 보조선 그어줄게. 그럼 지금 이 선과 에이비와 씨디는 몇 배 관계? 두 배 관계죠? 그죠? 이등분 시킨 거 이렇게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만나는 중점을 이어주면 얘네들이 평행이라는 것도 아셔야 되고, 중선 정리. 이해되니? 오케이? 파포스 중선 정리 말고 중학교 때 외우는 중선 정리에서 나온단 말이야. 이해돼? 오케이? 듣고 있니? 아니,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그었을 때 너의 중점, 너의 중점이 있을 때 그어주면 얘네들이 서로 뭐해?
평행.
평행한단 말이야. 이건 고등학교 삼 학년 때도 나와. 이해돼요? 오케이? 어, 설령 얘네들이 중점이 아니라 하더라도, 자, 앞에 보세요. 내분점, 외분점 배웠으니까 일 대 이로 쪼개고 일 대 이로 쪼개도 얘네들은 서로 뭐하고 있다?
평행.
평행하고 있어요. 음. 뭔가 이제 납득돼요? 오케이? 어, 그럼 다시 이쪽 무게중심 다시 그린 거 하면, 야, 이게 지금 현재 중점이잖아. 맞아? 그럼 얘네가 몇 대 몇이겠냐고. 일 대 이일 거 아니야. 네? 다시 다시 일 대 이라는 거 납득돼? 그리고 평행했잖아. 그지? 좀 도형을 보는 시야가 좀 많이 길들여졌다고 봐요. 이해돼? 오케이? 그럼 봐봐. 이각이랑 이각은 서로 무슨 각이야?
엇각.
엇박,
그렇지. 이게 나와야지. 이각이랑 이각은 서로 어떤가?
엇각,
엇각.
엇각이야. 그럼 얘네들은 서로 무슨 닮음?
A.
에이에이 닮음이 될 거 아니야. 에이비지랑 지씨디가. 그럼 걔네들이 일 대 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몇 대 몇이겠어? 일 대 이가 되겠지.
이.
이해돼? 오케이? 어, 그런데, 그런데, 이 만나는 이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전체랑 이 전체는 또 서로 어때? 같잖아.
음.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이거 전체는 몇이었던 거야? 삼이었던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알고 있는 사 대 이, 이 대 일이 나온 거야. 음. 납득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오케이? 응. 자, 그러면 A, B, C, D, E 얘를 맨 꼭지점을 이라고 할게요. 자, 이라고 하겠습니다. 돼요, 얘들아? 오케이? 응, 되죠? 오케이? 자, 갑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만나는 이 교점을 M이라고 할게요. M. 오늘 쌤이 이거 영상 그대로 올릴 거야. 만약에 잘 이해가 안 되는 파트 있으면 제껴가지고 그 파트를 다시 봐. 이해돼? 예, 고삼 끝날 때까지도 나오는 직간접적으로 연결되는 파트라 모르면 잣대요, 그냥. 잣된다고 생각하시고 꼭 아셔야 돼요. 그리고 아, 누누이 말하지만 여기 무슨 범위? 일 학기 무슨 범위? 기말 범위. 이때 애들 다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떨어.
백 퍼센트 떨어져. 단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어. 아니, 아니, 뭐라는 거야?
단 한 번도 안 떨어진 적이 없어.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 오케이? 근데 우리는 유지하거나 오르면 등급이 오른다. 그 전략으로 가셔야 돼요. 중간고사는 누구나가 다 몇 바퀴씩 돌고 오기 때문에 별로 차이가 안 나. 기말고사 때 성적을 내는 거고 니들 대학 갈 때 기말고사 성적은 중간고사랑 똑같이 반영돼. 이해되니? 오케이? 응. 자, 간다. 아이씨, 떨어질 리가 없다. <laughs> 왜 떨어질, 아니, 아니 뭐라 해야 돼. 자, 간다. 자, 간다. 자, M은, M은 누구하고 누, 누구의 중점? C와 D의 중점이야. 그러면 너 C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D는 내가 엑스 투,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할 거야. 이해됐죠? 오케이? 응. 자, 그 다음에 잘 들어. 그럼 M이라고 하는 것은 둘의 중점이잖아. 얘들아, 둘의 중점이긴 한데 내가 좀 자세하게 들어갈게. 둘의 중점이긴 한데 내분점의 개념으로 해석하면 일 대 일 내분점이지. 맞아? 그럼 밑에 분모에다 깔 숫자가 몇, 몇이야? 이지 이. 내분점이니까 더해줘야 되는 거니까. 위에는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주잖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평균하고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음. 이게 되나? 오케이? 돼요? 더해서 뭘로 나눴었어? 이로 나눴잖아, 중점이. 이해가 되니? 오케이? 어, 그렇기 때문에 얘네 M이라는 좌표는 더해서 뭘로 나누죠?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이분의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납득됐어요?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이의 좌표를, 이의 좌표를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할 거야. 엑스 쓰리, 와이 쓰리. 자, 잘 들어. 그럼 이 점이잖아. 이 점이잖아. 여기가 몇 대면? 이 대 일.
네.
내분점. 해석 완료? 다시. 이거랑 이거 몇 대면?
이 대
어, 사 대 이니까 이 대 일일 거 아니야. 그리고 이 대 일이라고 다들 외웠잖아. 그거 말한 거야. 지금 그거 증명한 거야, 지금. 네, 이해돼? 오케이? 그럼 간다. 그러면 이라는 선, 이라는 점과 그 다음에 M이라는 점이 있었을 텐데 너를 몇 대 몇? 어? 몇 대 몇?
이 대
이 대 일 내분점을 알고 싶은 거라고. 이해됐죠? 여기서 M좌표는 요거고 이 좌표는 얘란 말이야. 돼? 응, 그럼 그대로 해석하면 그게 곧 무게중심의 좌표가 될 터인데. 됐죠? 어, 간다. 자, 밑에 깔 숫자가 뭐야?
아, 개념대로 하라니까 얘들아. 삼일 거 아니야 당연히. 내분점이니까 둘이 더해야 될 거 아니야. 이해된 게 오케이? 그냥 그냥 더하면 돼. 그냥 쌤이 확신이 안 서는 건 말 안 한단 말이야. 이하고 일 더하면 밑에 몇이야?
삼.
삼. 그렇지. 그 다음에 이하고 누구 곱해? 요거 곱하죠. 곱하면 몇이야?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그렇지. 아, 병신 뭐라는 거야? 지금 X좌표잖아 먼저.
네.
아이씨 미, 미친. 자, 어, X좌표 먼저. 그럼 어떻게 돼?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돼요? 일은 누구랑 곱해? 엑스 쓰리. 음, 이 대각선. 이해 되나? 오케이? 어, 그러면 결국에 너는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엑스 쓰리. 그 다음에 몇 분의? 몇 분의?
삼
삼분.
삼 분의. 그 다음에 이 곱하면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Y
그 다음 일은 누구랑 곱해?
와이 쓰리.
Y
와이 쓰리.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증명이 됐죠. 그럼 다 더해서 숫자 뭘로 나눴어요?
삼, 아, 삼.
삼으로 나눴어요. 그죠? 어, 그래서 아까 전에 그게 나온 거고, 이거는 삼각형에서만 삼으로 나누는 거야. 사각형의 무게중심도 있는데 걔네들은 사로 나눈다거나 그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들이비지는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삼각형에서만 삼으로 나누는 거야. 제발 부탁이야. 어, 제발 부탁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원래 오각형, 사각형 다 무게중심이 있어. 무게중심이 뭐야? 너희들이 딱 이렇게 섰을 때 이게 딱 세워지는 그, 그, 그 점을 무게중심이라고 하잖아. 다 존재한단 말이야. 근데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나중에 시간이 좀 더 지나서 너네가 여기 파트를 다시 반복할 때 쌤이 그때 가서 무게중심을 조금 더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 줄게. 이해돼? 오케이? 응. 중력 가속도와 관련이 있어, 저건. 자, 그 다음. 아, 끝났어요. 그죠? 오케이? 어, 넘겨보셔요. 백구십 쪽. 백구십 쪽. 오늘 직방 첫 부분은 좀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대표 일 번 보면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내분했죠?
삼분의
삼 대 일로 내분했고요. 삼 대 일로 또 다시 한번 또 무슨 분했죠?
왜?
외분했어요. 그럼 우리 구조, 구조 파악했니? 안 파악했니? 파악했지. 그럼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주면 내분점이고 외분점은 뭐한다? 뺀다.
뺀다.
그럼 나는 이거 설명을 지금 안 할 거야. 다 했던 거야 이미. 내가 다 했던 거고 너희들이 집에 가서 내분점 외분점 구하는 공식을 마스터 해오셔야 되는 거야. 기본 of 기본이니까 그거는. 이해되니? 오케이? 어, 그 정도. 자, 밑에 거 유제 일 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몇 대면 내분?
이,
삼 대 이 내분하래. 그러면 내분점이니까 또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준 다음에 밑에 뭘로 나눠줘? 밑에 뭘로 나눠줘?
오,
오로 나눠줘. 아, 돼요, 안 돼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무슨, 무슨 분이야?
외분.
외분. 요거는 밑에를 뭘로 나눠줘야 돼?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밑에를 마이너스로 나누는 게 조금 어색하긴 할 테지만 전혀 문제 없어요. 이 빼기 삼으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아, 나 똑같이 계산할 거니까. 유제 이 번도, 어, 유제 이 번도 너희들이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봤을 때. 자, 유제 삼 번. 자, 풀이노트. 풀이노트에다 쓰세요. 풀이노트에다가 유제 삼 번. 자, 실질적으로 너희들이 앞으로 내신 기출이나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약간 좀 중간 난이도 정도의 문제를 바라봤을 때 보게 될 문제들이 그 유제 삼 번이야. 쉽게 안 줘. 쉽게 안 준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준단 말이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쌤이 얘기를 할게요. 유제 삼 번. 책에다 풀지만, 자, A가 마오 콤마 일, B가 삼 콤마 삼, A, B를 이어줬고요. 이해돼요? 오케이? A, B 이어줬고요. A, B가 이비씨랑 똑같대. 이해됐니? 오케이? 이비씨랑 똑같대. 그때 C의 좌표를 물어봤어. 됐어요? 오케이? 그럼 봐봐. 나는 좀 너희들이 지금 딱 이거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잘 봐. 이거를 조금만 스마트하게 조금 해석을 했으면 좋겠어. 스마트하게. 잘 들어요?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사라진 일이 보여야 돼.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해석을 할 때 아하, 에이비 대 비씨는 몇 대 몇?
이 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응, 몇 대 몇?
이 대
이 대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돼요? 돼요? 잘 들어? 그럼 에이비의 길이가 이고 비씨의 길이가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다시 에이비 길이가 이고 비씨의 길이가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느낌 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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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에이비 길이가 이고 비씨 길이가 일이 돼야 돼. 아, 잠깐만, C는 어느 선상에 있대? C가 에이비를 직선 있는 여기 위에 있다고 돼 있네.
A B B
아, 그렇지, 그렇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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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봐봐, 얘들아. 이거 확장하자, 확장하자, 확장하자. 야, 다시. 얘가 만약에 에이비 위에 있다라는 말이 없었어. 없었어. 듣고 있니? 아, 저 새끼 뭔 지랄하려고 그러네. 아, 뭐 이렇게 보지 말고. 다시, 다시. 에이비하고 비씨가 몇 대면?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만약에 여기 위에 있어라는 말이 없었다? 그러면 굉장히 문제가 좀 복잡해지는 게, 사실 복잡해지는 것도 아니야. 나중에 그런 문제 나와. A, B를 갖다가 절반 친 것이 C라는 거잖아. 납득돼?
네.
네.
여기에 C가 있을 거라고 너네 지금 방금 생각 못했지?
네.
바깥쪽만 생각했지?
네.
아니야? 안쪽 생각했어?
네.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응. C가 안쪽에 있을 수도 있죠. 응, 이해돼요? 오케이? C가 안쪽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생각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아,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엄연히 이 대 일이잖아요. 틀릴 거 없잖아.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그 C는 자치가 뭘 뜻하겠니?
원,
원을 뜻하겠지.
오,
이거를 생각을 해놔야 돼. 너네 이렇게 들어가는 게 훨씬 중요하다. 그런데 이 새끼가 어느 선상에 있대? 직선. 어, A, B 선상에 존재한대. 되니? 오케이? 그러면 C는 반드시 몇 개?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 이해돼요? 오케이? 이렇게 해석 안 하시면 나중에 뒤에 넘어가서 아폴로니우스의 원할 때 깨져요. 돼요? 오케이? 응, 이렇게 됩니다. 그럼 C의 좌표를 모두 구하래. 자, 이제 마무리 지어야지. C의 좌표를 모두 구하래. 얘는 무슨 점이에요? 그렇죠. 에이비의 중점이죠. 이해돼? 오케이? 응, 그럼 얘는 에이비의 중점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중점이라고 하면 평균이니까 둘을 더해서 이로 나눠주면 되잖아. 나는 평균이라는 말을 많이 써. 평균이라는 말을 많이 쓴단 말이야. 그다음에 두 번째, 얘는 얘는 어디일까요? 에이비 기준으로.
외분,
에이비를 기준으로 일단 외분점이라는 건 알겠지? 에이비를 기준으로 바깥에 있으니까. 근데 A에 연결된 게 몇이야? 삼. 그렇지. B에 연결된 게 몇이야?
일,
일이잖아. 그럼 몇 대 몇 외분점? 삼 대 일 외분점이었던 거야.
네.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풀기를 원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연습시키려고. 내분점, 외분점. 아무튼 됐니? 오케이? 응. 이해돼요? 응. 원으로 해석을 좀 할 줄 아셔야 돼요. 얘들 길이가 일정했기 때문에. 오케이? 응. 너네 컴퍼스 다 있어 봤잖아. 송곳으로 찌른 다음에 이렇게 돌리잖아. 그럼 그게 뭐야? 거리가 같은 점들 다 모아놨다는 거잖아. 맞지 않니? 오케이? 응. 그렇게 해서 된다는 얘기야. 자, 다음 페이지 봐봐. 다음 페이지까지 하고 끝낼 거예요. 다음 페이지는 뭐 할 말이 없어요. 무슨 심?
무게중심.
아니, 삼각형의 무게중심.
아.
삼각형의 무게중심. 그냥 무게중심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 삼각형의 무게중심. 그럼 다 더해서 뭘로 나눠줘야 돼? 삼. 끝. 나머지 다 그렇게 똑같이 풀면 돼. 이해돼요? 오케이? 어, 다음 페이지. 좀만 쉬었다가 할까요? 오케이. 어, 좀만 쉬었다가.